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오늘은 9일기도 다섯째 날입니다. 오늘은 나의 교회로부터 갈라져 나간 영혼들을 나에게 데리고 오너라. 지극히 자애로우신 예수님, 당신은 선의 근원에서
근원이시오니
근원이시오니 형님이요.
빛을 간구하는 자들을 거절하지 않으시나이다. 당신의 교회로부터 갈라져 나간 사람들을 당신이 지극히 자애로우신 가슴 속에 받아들이소서. 당신의 빛으로 그들을 일깨우시어 교회의 일치로 인도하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당신 아드님의 교회로부터 갈라져 나가서 당신의 축복을 낭비하고 고집스럽게 잘못을 지속함으로써 당신의 은총을 남용하는 사람들을 자비로우신 눈길로 돌아보소서. 그들의 잘못을 보지 마시고 당신 아드님의 사랑과 그들을 위해 겪으신 예수님의 쓰디쓴 수난을 바라보소서. 그들도 예수님의 지극히 자애로우신 가슴 속에 쌓여 있사오니 당신의 위대하신 자비를 그들도 영원히 찬양할 수 있게 하여 주소서. 아멘. 전능하신 천주성부 처음부터 시작기도.
아니, 시작기도. 아니,
전능하신 묵주 우단해야지.
시작기도가 예수님, 주님께서는 숨을 거두셨으나 영혼들을 위하여 생명의 원천은 세차게 흘러 나왔으며 자비의 바다는 온 세상을 위해 열렸나이다. 오 생명의 샘이시여, 하느님의 헤아릴 수 없는 자비시여, 주님께서는 온 세상을 감싸시면서 저희에게 당신 자신을 온전히 비우셨나이다. 저희를 위한 자비의 샘이신 예수 성심에서 세차게 흘러나온 오 피의 물이여, 피와 물이여, 저는 당신께 의탁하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전능하신 천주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저는 믿나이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 잉태되어 나시고 본시오 빌라도 통치 아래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히셨으며 저승에 가셔 사흘날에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아멘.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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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제2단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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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3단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제4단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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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제5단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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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신 하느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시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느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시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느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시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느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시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자비가 끝없으시고 다할 줄 모르는 연민의 보고이신 영원하신 하느님, 저희를 어여삐 보시고 저희에게 주님의 자비를 내려주시어 어려울 때에 절망하거나 낙담하지 않게 하시며
크나큰 믿음을 가지고 사랑과 자비 그 자체이신 주님의 거룩하신 뜻에 순명하게 하소서. 아멘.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